제가 신형 제네시스의 좋은 점들을 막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자동차가 안전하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형 제네시스가 여기서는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Small Overlap 테스트인데요. 일반적인 안전 테스트는 차량 면적의 사십 퍼센트 면적에 충돌하는 설정으로 테스트가 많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 사고의 이십사 퍼센트는 차량 면적의 이십오 퍼센트 면적에 충돌하는 상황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조건을 충족한 상태에서 진행한 테스트가 바로 Small Overlap 테스트입니다. 신형 제네시스는 자체 시험한 결과 가장 최고 등급인 good 등급을 받으면서 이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안전면에서도 검증을 받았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감성적으로는 생각하되 안전에서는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차, 바로 이 신형 제네시스입니다. 좀 이따가 나중에 body frame 부분을 좀 보시면 이 이십오 퍼센트 면적에 이 바가 하나 있는 걸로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로 운전자의 안전을 좀 더 생각한 현대차만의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